없으니까는 시간 없으니까는 빠르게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첫 번째 경기 마이애미랑 애틀란타. 사실 이게 <clears throat> 내일 물론 마이애미의 라우리가 이제 결장하긴 해.
시에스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결장하긴 하지만 사실 지금 이번 이거 마이애미랑 애틀란타 시리즈는 이미 넘어갔지. 이미 마이애미 쪽으로 많이 넘어갔죠. 물론 이제 애틀란타가 홈에서는 1승을 거두긴 했어. 1승을 거두긴 했지만 사실상 뭐 이번 시리즈 내내 전부 다 마이애미가 애틀란타를 좀 뭐라고 해야 돼? 뭐 시종일관 뭐 리드를 했었죠. 리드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뭐 내일 경기에서 뭐 트레이 영이나 보그다노비치나 폭발하면 모르겠지만 사실상 시리즈를 계속 진행해 오면서 계속해서 조금 막혔던 애들이라서 사실 저는 내일 이거 뭐 물론 이제 뭐 애틀 애들이 터지면 이길 수는 있겠지만 마이애미 원정에서 이기기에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마이애미 승과 함께 그리고 뭐 마헨까지는 솔직히 elimination 경기라서 마헨까지는 좀 그렇고 요 경기는 저득점까지 그렇게 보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멤피스랑 미네소타. 요거는 이제 뭐 어쨌든 미네소타가 <clears throat> 홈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또 선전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뭐 멤피스 같은 경우 홈으로 돌아왔는데 요 경기는 솔직히 조금 어렵긴 하다. 좀 어렵긴 하고 뭐 이게 뭐 솔직히 뭐 굳이 간다면은 멤피스 쪽이긴 해요. 멤피스 쪽, 그래도 홈이니까 멤피스 쪽이긴 한데, 근데 요 경기는 사실 뭐 같은 배당이라면은 멤피스보다 그냥 마이애미 찍을 것 같습니다.
네임드사다 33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같은 배당이잖아. 같은 배당인데 뭐 저는 뭐 요 경기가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굳이 간다면은 그래도 홈에서의 멤피스가 조금 더 낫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금 어렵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피닉스랑 뉴올리언스. 요거는 이제 뉴올이 뭐 나름 생각보다 또 홈에서 또 선전을 해주면서 나름 이 젊은 애들이 뭐 수비면 수비, 그리고 또 뭐 잉그램이라든지 나머지 뭐 발렌슈나스라든지 나머지 자원들이 확실히 뭐 피닉스한테 크게 밀리는 <clears throat> 모습은 없었습니다. 뭐 그리고 또 에너지 레벨도 뉴올리언스가 좋았고, 뭐 요런 부분들이 확실히 지금 뭐 피닉스가 뭐 내일은 홈 경기긴 하지만 이 부커의 이 부재, 부커의 부재도 좀 아쉽고, 그리고 또 알바라도
옆집 동생 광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저 친구도 크리스폴을 굉장히 귀찮게 막 하면서 어쨌든 간에 조금 이 피닉스가 좀 답답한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죠. 보여주긴 했는데 뭐 요거 저는 굳이 간다면은 요 경기는 언더가 더 좋아 보입니다. 저득점이 더 좋아 보이고 피닉스의 일반승보다는 요거는 이제 좀 프렌 쪽으로 뉴올이 내일 경기도 좀 끝까지 물고 뜯어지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볼게요. 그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뉴올 프렌이랑 그리고 언더까지 승패 말고 언더가 더 좋아 보입니다. 근데 이제 뭐 역배까지 보냐, 역배까지 보냐고 물어보면 솔직히 그건 아니야.
백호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왜? 홈에서 피닉스잖아. 홈에서 또 피닉스다 보니까는 요거는 뭐 역배까지 노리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그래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이저는 내일 이거 좋아 보이는 경기 몇 개 있거든요. 몇 개 있는데 지금 뭐 시간이 좀 그렇다 보니까는 표 공개하면서 이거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알겠죠? 예. 자, 잠깐만. 야, 오릭스 어째 됐노, 씨발. 자, 봅시다.
왜